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애터미 야로사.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네.
러시아어를 한번 해봤는데요. 너무 어색하죠?
오.
제가 러시아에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계세요. 저는 실제로 한 번도 보지 못했고요. 화상 미팅에서 줌으로 만나가지고 저희가 함께 미팅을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시간, 그 시차가 있다 보니까 제가 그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공유하는 시간이 좀 이렇게 많이 부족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서 인사를 한번 전해보는 건 어떨까? 예, 뭐 영상 이런 거 하나 찍어보자고 오늘 제가 부탁드렸어요. 모스크바에 저희 파트너 사장님이 계시는데요. 그 모스크바는 제가 한 번도 가보지 않았고, 저의 그 상위 스폰서 저희 국장님 두 분이 저희 한국에 계시는 빅토리아 사장님과 함께 예, 모스크바를 작년에 다녀오셨어요. 근데 너무너무 그 현지인들과 함께 거의 한 3주 정도 거기에 동고동락 하시면서 애터미의 비전을 정말 몇몇 그런 이제 러시아 소비자분들한테 알렸더니 그분들이 스폰서도 없이 맨 땅에 헤딩하는 마음으로 애터미 사업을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 진짜 우리 애터미가 정말 대단하구나. 이게 제품력이 좋지 않다면 어떻게 해외에서 그런 소비자분들이 계속 매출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글로벌 사업이 정말 우리에게 큰 비전을 가져다 주는 또 한 사업이라는 게 저는 다시 한번 느껴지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희 이제 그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모스크바의 샤시아는 누구냐면요. 저희 빅토리아 사장님의 남동생입니다.
어.
그 남동생이 애터미를 열심히 전달하고 왼쪽 그룹, 오른쪽 그룹 소비자를 많이 만들어서 지금 수당도 여러 번 받으시고요. 그 하위에서 또 마리나라는 정말 아름답고 예쁘고 지적인 정말 그분은 속눈썹과 네일 아트, 그러니까 미용 관련된 사업을 모스크바에서 한 서너 군데 샵을 내셔가지고 하시는 원장님이세요. 그래서 그 원장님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많이 늘어나고요. 그분과 함께 저희는 이제 화상으로 계속 소통을 하고 있어요.
많은 그런 교육 시스템이 워낙 저희 애터미 본사에서 잘 주관되어 있기 때문에 러시아 현재의 그 본사 세미나라든가 교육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분들이 그 안에 온라인으로 접속하셔가지고 지금 스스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제품을 많이 전달하는데요. 좋은 잠을 자고 일어나면 러시아에서 정말 알아들을 수 없는 이름의 아이디가 쫙 올라오면서 포인트가 30만 점, 20만 점, 저희 보통 그렇게 30만 점, 20만 점 국내에서 뭐 공기청정기 아니면 <laughs> 사실은 올라올 점수가 별로 없거든요. 워낙 포인트들이 이제 큰 포인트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근데 한꺼번에 그렇게 올라오면요, 러시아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분들이 무엇을 구매했는지도 제가 이제 들어가서 봐요. 그럼 너무나 다양하게 이브닝 케어, 화장품 세트, 그리고 생필품을 정말 사랑해 주시는 그런 소비자들이 많다라는 걸 또 한번 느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그 스스로 러시아의 리더로 우뚝 서 가고 계시는 샤샤, 마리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늘 길만 열린다면 모스크바로 달려가서 함께 만나 뵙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빅토리아 사장님도 함께 나와서 러시아어로 또 여러분들한테 친숙한 언어로 애터미 정보를 또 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상황이라서 우리가 지금 모스크바로 갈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고 또 온라인에서 함께 접속하다 보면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또 친숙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힘내시고 애터미 사업하는데 어려움 없으시기를 저희도 여기 한국 본사에서 그리고 한국 제 개인 채널에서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샤, 모스크바에 우리 센터 내는 거 지금 계속 잘 추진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아마 본사하고 연락되는 게 쉽진 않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끝까지 놓지 않고 우리 센터가 오픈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길 빅마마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샤. 그리고 마리나, 저희가 지지난주에 모스크바로 우리 마리나한테 선물을 보냈죠. 그 선물은 시너지 앰플 4주 프로그램 스킨케어를 보내드렸는데 원래도 예쁘고 미인이지만 저희 시너지 앰플을 4주 동안 완벽하게 체험하셔서 그 주변에 러시아 모스크바 소비자들한테 더 예뻐지고 더 젊어진 모습을 본인이 스스로 느끼고 보여준다면 소비자들한테 많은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도움이 될 거란 생각에 저희가 몇 가지 준비해서 지금 보냈어요. 그런데 뭐 4일 만에 받았대요. 그렇게 멀다고만 느꼈지만 또 어쨌든 저희가 항공으로 이렇게 보내서 잘 받았다라는 이야기 들었고요.
더 많이 많이 예뻐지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2021년 새해에도 화상과 줌 미팅을 통해서 함께 공유하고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러시아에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 많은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샤 마리나 루루부아스 до встречи.